오늘은 에티켓의 정의를 한번 짚어보고 요즘 우리 사회에서 에티켓이 왜 점점 중요해지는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먼저 에티켓의 정의는 무엇일까요? 에티켓은 우리의 개인적인 삶이나 비즈니스 활동에서 서로 간 상호작용을 원활하기 위해 만들어진 비공식적인 행동 규범입니다. 즉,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도 에티켓의 바탕이 되겠죠. 그럼 요즘같이 개인의 표현이 자유롭고 키오스크와 비대면이 많아진 시대에 에티켓은 왜 중요할까요? 에티켓의 목적은 수많은 규범들로 사람들에게 아는 척을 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하거나 짜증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우리 같이 사는 공동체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들기 위해 존재합니다. 각 상황에 따라 맞는 에티켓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알게 되면 여러분들은 긴장감을 낮추고 더 편안하게 주변 사람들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. 타인에게 예의를 갖추고 존중해주는 자세는 사회적 예의의 기본이고 오늘날의 경쟁적인 세상에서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적인 기술입니다. 예의범절은 어릴 때 부모님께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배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에티켓 규칙들은 그럴 기회가 많지 않아요. 하지만 언제나 늦은 것은 없습니다. 올바른 매너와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는 에티켓을 배워두고 내 것으로 만든다면 좋은 사회성을 기르고 취업 면접, 공식 만찬, 국제 비즈니스 회의 등에서 순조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도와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영국에서 에티켓 코치 자격증을 수료하고 왔습니다. 조금 더 가까운 예로 찾아보자면 요즘 쇼츠에 돌아다니는 공공장소에서의 민폐, 식당에서 아이들을 제재하지 않는 일부 부모님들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에티켓 지식, 교육에 대한 필요성을 조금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셨던 에티켓이 필요한 순간 언제이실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